얘가 조금 기특한 게 <laughs> 말썽을 많이 피우는데 제가 잠만 자면 옆에 따가서 이렇게 지키고 앉아 있거든요. 이게 좀 신기하긴 한데 지금 시간이 두 시간 넘었는데 제가 잠이 안 와서 어, 불을 켜니까 <laughs> 버터가 옆에서 이렇게 지키고 앉아 있어서 제가 잠깐 영상을 올립니다. 얘는 항상 이런 것 같아요. 잠 안 자고 옆에서 <laughs> 뭘 지키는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특이하죠. 낮에는 계속 자고 밤에는 잠자는 제 옆에서 이렇게 <laughs> 앉아서 지키고 있으니까 조금 특이하긴 한데 말썽은 많이 피우는 그런 고양이지만 이런 면이 또 굉장히 사랑스럽기도 하고. 아이고, 갑자기 들이박네 얘가. <laughs> 갑자기 애교를 막 피우는데. 야, 버터, 니 왜 잠 안 자고 옆에 이렇게 있어? 응? 자야지. 낮에는 계속 잠만 자고 밤에는 아빠 옆에서 지키고 앉아있고. 응? 좀 특이한 거는 낮에는 얘를 이렇게 쓰다듬으면 도망가거든요. 곁을 안 내주는데 밤만 되면 이렇게 옆에 와서 이렇게 애교도 떨고 옆에 있으니까 좀 참 우리 버터가 참 특이하긴 한 것 같습니다. 옷에다가 대고 또 왜 저래. 자자, 버터야. 이제 불 끄고. 응? 니도 자러 가. 응, 자러 가. 안 잘 거야. 계속 여기 지키고 있을 거야. 알았어.